청소 중에 쓰러져서 병원에 실려갔습니다. 눈을 떴을 때 제일 먼저 든 생각은 또 민폐다 였어요. 남편 사업 실패 후 집 형편은 늘 빠듯했고 저도 닥치는 대로 일을 시작했습니다. 그런데 몇 년 전부터 자꾸 어지럽고 숨이 차왔어요. 하지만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. 병원에 간다는 것이 짐처럼 느껴져 몇 년을 약으로만 버텼습니다. 조금만 더 참으면 되겠지. 그 말로 하루하루를 넘겼죠. 그러다 결국 쓰러졌습니다. 눈을 떠보니 아들은 울고 있었고 남편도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.
왜 혼자서만 버텼어?
그 말에 눈물이 한꺼번에 쏟아졌습니다. 아픈 것보다 서로가 힘들어 말하지 못했던 시간이 너무 서러웠어요. 한동안 그저 울기만 했습니다. 여러분도 가족을 위해 아픔을 숨겨본 적이 있다면 살며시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